반드시 성공하는 사람들이 겪는 혼란 다섯 가지. 역대급 니체의 명언. 하나. 오래 알고 지내던 사람과 멀어진다. 오랜 시간 알고 지냈던 사람과 갑자기 한순간에 멀어지게 된다. 그건 당신의 잘못도 그 사람의 잘못도 아닌 서로의 수준이 달라졌다는 증거다. 둘. 수입이 줄어들게 된다. 원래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수입이 줄어들며 일자리를 잃게 된다. 이것은 당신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 더 강해질 수 있는지 세상이 시험하는 것이다. 셋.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. 고독한 시간이 많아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게 귀찮아진다. 고독은 나약한 사람에겐 독이지만 강한 사람에겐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다. 넷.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진다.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해지고 자고 일어날 때 개운함보다 피곤함이 몰려온다. 아침에 오 분만 더 자지 않는 습관이 힘든 일을 견딜 힘이 되어준다. 다섯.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진다. 누군가의 잔소리, 갑자기 많아진 일, 중요한 사람의 부재까지 극복할 수 없을 만큼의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많아진다. 관계가 끊기면 혼자만의 시간이 생기고 돈이 끊기면 돈을 어떻게 벌지 고민하게 된다. 외로운 시간은 나에게 더 집중하게 되고 인내와 꾸준함은 나를 더 좋은 곳으로 이끈다. 하지만 다 정리된 그 다음에 기회는 한 번에 몰려든다. 사방에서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당신은 제대로 된 길을 걷는 중이다. 방금 내용은 내 인생을 바꿔줄 단 한 권의 책 니체의 초월자 내용입니다.